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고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배우기를 원하는 우리 빛의 성도들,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를 여셔서 이 말씀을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고통과 아픔 속에 재앙과 눈물의 인생 여정을 걷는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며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를 이번 욥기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더 분명하게 배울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 말씀 기억나십니까? 어제는 천상회의에서 사탄이 하나님을 향해서 욥에게 축복을 주시니까 욥이 그렇게 하나님께 잘하는 거 아닙니까? 욥의 소유를 다 한번 가져가게 해보십시오. 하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우리의 기대와는 너무나 다르게 해봐라. 하지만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아라. 사탄을 욥에게 모든 재앙을 가져다 주시, 줄 수 있도록 허용을 하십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어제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때때로 고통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허용하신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분명하게 볼 수 있고요. 고통을 허용하는 가운데 우리는 사실 내가 정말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를 더욱더 분명하게 보게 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욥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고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에게는 네 가지 재앙이 주어지는데요. 십삼 절부터 보시죠. 하루는 욥의 아들과 딸들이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고 있는데 일꾼 하나가 욥에게 달려와서 다급하게 말하였다. 우리가 소를 몰아 밭을 갈고 나귀들은 그 근처에서 풀을 뜯고 있는데 스바 사람들이 갑자기 들이닥쳐 가축들을 빼앗아가고 종들을 칼로 쳐서 죽였습니다. 저 혼자만 겨우 살아남아서 주인 어른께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보니까요, 어떤 재앙이 닥쳤습니까? 먼저 소와 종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여기서는 가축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것으로 대표되는 가축이냐? 소입니다. 가장 값진 짐승 중에 하나, 소와 종들이 죽음을 맞는 장면을 우리는 첫 번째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이어서 또 다른 재앙이 전해져 오는데요. 십육 절 보니까요. 이 일꾼이 아직 말을 다 마치지도 않았는데 아직 이 재앙이 다 끝나지도 않았어요. 지금 이 재앙의 전달 소식이 완전하게 끝나서 뭐 한 시간, 두 시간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있는 때가 아니에요. 아직 끝나지도 않은데 또 다른 사람이 달려와 말하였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서 양떼와 목동들을 살라버렸습니다. 두 번째 재앙이 뭐였습니까? 양떼와 목동들의 죽음이었어요.
멀쩡히 풀을 잘 뜯고 있는 양떼 위에, 멀쩡히 그 양떼를 잘 보살피고 있는 목동들 위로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다는 소식이 들린 겁니다. 십칠 절도 보니까요, 이 사람도 아직 말을 다 마치지 않았는데 여전히 이 가슴 떨리는 소식 때문에 심장이 벌벌벌 떨리고 있는데 아직 말을 다 마치지도 않았는데 또 다른 사람이 달려와서 말합니다. 갈대아 사람 세 무리가 갑자기 낙타떼에게 달, 달려들어서 모두 끌어가고 종들을 칼로 쳐서 죽였습니다. 또 다른 재앙이 뭐였습니까? 낙대가 아니라 낙, 낙타떼와 종들의 죽음이 들려왔습니다. 저 혼자만 겨우 살아남아서 주인 어른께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네 번째 재앙을 보니까요, 아직 이 사람도 말을 다 마치지 않았는데, 뭔가 이렇게 가슴 떨리는 소식이 전해져 왔을 때는 이 소식이 뭔가 내 안에서 소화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아직 이 말이 다 마치지도 않았을 때에 가장 가슴 떨리고 가장 살벌한 소식이 들립니다. 그게 뭡니까? 십팔 절, 주인 어른의 아드님과 따님들이 큰 아드님 댁에서 한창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갑자기 광야에서 강풍이 불어와서 그 집 네 모퉁이를 내리쳤고 집이 무너졌습니다. 그때에 젊은 사람들이 그 속에 깔려서 어떻게 됐다고요? 모두 죽었습니다. 자식들의 죽음이 욥의 귀에 들려왔어요. 앞에 세, 세 가지 재앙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너무나 가슴 아프고 너무나 끔찍한 재앙, 자식들의 죽음마저도 욥은 듣게 되고 맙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네 가지 재앙이 나에게 닥쳤다면, 아니, 목사님 나는 소가 없잖아요. 종들도 없잖아요. 만약 이게 여러분들의 은퇴 자금이라면요. 아니 목사님 저 양떼도 없고 목동들도 없는데요. 만약 이게 여러분들의 집이라면요. 어, 저는 낙타떼도 없고 종들도 없는데요. 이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라면요. 그리고 내 자식들의 죽음의 소식이 내 귀에 들려온다면, 이토록 큰 재앙이 나에게 닥쳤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실 것 같으셔요? 어, 분명한 거 한 가지는요, 제 얘기를 먼저 해보죠. 지금 우리가 욥의 세 가지 반응을 볼 텐데요. 저는 절대 이렇게 반응 못할 것 같아요. 솔직한 이야기로요. 물론 이렇게 반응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는 반응하기가 대단히 어려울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한번 여러분들의 반응은 어떨까를 상상하면서 욥의 반응을 들어보도록 하시죠. 이십 절 보십시오. 이때에 욥은 일어나 슬퍼하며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민 다음에, 이십 절 초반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욥이 이 모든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떻게 했다고요? 슬퍼하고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었대요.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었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애도한다는 이야기예요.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몸부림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욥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감정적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재앙들이 그에게 닥쳤을 때에 그는 로보트처럼 반응하지 않았어요. 왜요? 그는 사람이니까요. 이러한 반응이, 이러한 재앙이 닥쳤을 때 사람의 당연한 반응은 가장 먼저 감정적 반응일 겁니다. 애통하고 절규하고 절망하고 대굴대굴 구르면서 우는 반응, 이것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소식이 우리 삶 가운데 들려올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가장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저는요, 제가 목사인데 이런 이야기에서 죄송하지만 제일 밥맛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그리스도인인 줄 아세요? 제가 써드릴게요. 밥맛 없는 그리스도인들. 이런 밥맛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니까요. 어떤 사람이냐면 감정적인 모든 반응을 철저히 제한하는 그리스도인들. 예를 들어 사랑하는 누군가가 죽었는데 그 옆에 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이, 하나님 나라 갔는데 뭘 그렇게 슬퍼해. 뭔가 나에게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이 생겼어요. 뭔가 내 자녀가 속을 썩여요. 뭔가 내 결혼 생활이 그렇게 순탄하지가 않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왜 그거 가지고 고민을 해? 어떤 사람들이에요? 밥맛 없는 그리스도인들. 이런 사람들은 어, 그런 모든 일들을 다 혼자 겪으시고 하나님 믿으시니까 멀쩡하게 반응하시는 정말 밥맛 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반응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고요. 우리의 삶에는 고통과 아픔과 슬픔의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때 우리 이렇게 반응 못 한다니까요. 내 자식이 죽었는데 어떻게 멀쩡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얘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제발 이렇게 밥맛 없는 그리스도인 되지 마세요. 감정적인 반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드러내도 괜찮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요거는 잘하는데 그 다음부터 잘 못해요. <laughs> 욥이 그 다음에 어떤 반응을 하냐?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려 경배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모태에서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에도 빈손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지금 욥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까? 욥은 지금 존재적인 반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존재적인 반응이에요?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쓰기에는 하나님이 지금 제가 너무 작게 썼는데 지금 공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오히려 정말 이렇게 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를 지금 이 고통 가운데 욥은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예배받기에 합당한 분이시고 여전히 나의 경배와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욥은 존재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내가 평소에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내가 평소에 하나님을 나보다 작게 여기고 있었다면 내 삶 가운데 무엇인가 내가 원치 않는 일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끊임없이 일어날 겁니다. 왜요? 하나님 나를, 나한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하나님 당신이 나에게 지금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나한테 감히 이렇게 하신다고요? 하나님 당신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게 뭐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 머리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욥은 존재적으로 나는 지극히 작고 작은 존재이며 하나님은 지극히 크고 큰 존재임을, 그래서 내 삶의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여전히 경배받기에 합당하십니다. 하나님 여전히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존재적으로 지금 욥은 반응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이십이 절 보시죠. 이렇게 욥은 이 모든 어려움을 당하고서도 죄를 짓지 않았으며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다. 욥은 지금 하나님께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까? 신앙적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존재적으로 하나님이 나보다 훨씬 더 크신 분임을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욥의 이야기를 다 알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부터 사십이 장까지 욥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욥의 이러한 반응이 너무너무나 잘한 일이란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욥기의 내용을 모두 다 알지 못한다면요. 더 나아가서 네 번째로 내 인생에 이러한 일이 찾아왔을 때 내가 지금 인생의 챕터 일에 있는데 나는 챕터 사십이까지 전혀 몰라요. 그 순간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나에게 이러한 네 가지 재앙이, 다섯 가지 재앙이, 아니 오십 가지, 백 가지 재앙이 닥쳤을 때 나는 욥과 같은 이러한 반응을 하나님께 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우리의 신앙의 성장에 따라서 또한 신앙의 경륜에 따라서 욥과 같은 우리의 마음, 욥과 같은 우리의 존재, 욥과 같은 우리의 신앙 되어져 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생깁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감정적으로 하나님께 정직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면서 아프신 분들 계시잖아요. 고통에 계신, 고통 속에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존재적 신앙적 반응은 감정적 반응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솔직해지십시다. 하나님께 원망이 있으시면, 하나님께 슬픔이 있으시면, 하나님께 토로해야 될 이야기가 있으시면, 여러분 시편 우리가 자주 공부하잖아요. 시편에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정말로 신성모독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싶은 기도 내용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적인 반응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얼마나 지금 무너진 상태인지, 얼마나 아픈 상태인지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존재적으로 신앙적으로 욥을 닮아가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겠지만 여기가 시작점입니다. 오늘 아픈 분들, 오늘 고통스러운 분들, 눈물을 흘리셔야 되는 분들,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쏟아내시면서 하나님 앞에 자녀로 먼저 서 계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 우리의 신앙의 경륜 속에, 신앙의 흐름 속에 욥과 같은 존재적인 반응, 신앙적인 반응, 나의 반응이 될 수 있기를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잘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욥에게 닥친 재앙의 이야기를 통하여 내 삶의 재앙을 돌아보게 하시고 욥이 그 재앙 한가운데 하나님께 드렸던 반응을 통해서 내 반응과 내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픔과 고통과 눈물 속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시고 우리 모든 이들의 마음과 존재와 신앙이 욥과 같은 존재와 신앙으로 더욱더 더욱더 그리고 결론적으로 예수님과 같은 존재와 신앙으로 변해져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가운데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